자, 그랜저 캘리그래피 모델이고요. 외장 컬러가 이렇게 블랙의 실내는 브라운 시트입니다. 뭐 블랙 잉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성도 좋고요. 하이 글로시에다가 이렇게 브라운 시트 조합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매우 돋보입니다. 캘리그래피 옵션이다 보니까 뭐 보스 오디오라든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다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도 적용이 되어 있고, 실내 공간이 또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그랜저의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휴대폰 무선 충전, 그리고 UV 라이트, C타입 충전구, 그리고 armrest 한쪽에도 컵 홀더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ambient light도 은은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고요. 이쪽에 캘리그래피 로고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빌트인 캠 메모리 카드는 글로브 박스 안쪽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아든 제네시스든 현대든 간에 빌트인 캠 옵션이 있으면 여기 메모리 카드가 글로브 박스 안쪽에 붙어 있다는 거 염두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드라이브 모드 이걸로 바꿔주시면 되고, 차선 이탈 방지, 자율주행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복합 연비는 11.4km, 연비도 굉장히 좋습니다. 2열 공간도 여유롭고 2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는 빠져있고 대신에 마감이 또 스웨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성도 강조가 됐고, 시트벨트도 브라운이고요. 그리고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컵홀더도 이용하시면 됩니다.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 보스 오디오 뒤로 들어가 있죠. 레터링도 다 블랙이고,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정차하시기도 괜찮고, 커버를 제끼면 또 소화기랑 뭐 리페어 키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차 리스만 되니까요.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면 안내드릴게요. 그랜저 한 4년 5년 타시다가 반납하시는 게 아무래도 제일 좋습니다.